꼭 이유가 있어야 합니까?
오늘부터 6주 동안 감사히 먹겠습니다.
그대 오지를 않네. 내 썸을 태우는 그려. 하루 지나고 9분이 오려. 1분만 지나면 나는 가요. 내 썸을 태우는 그려.
아니요. 수에도. 아니요.
살아있는 거는 넉살 뿐이군. 그건 지금도 철태를 사랑하고 네 얼굴이 보고 싶어.
하길 잘했어.
목소리가 듣고 싶어. 미친 듯이 달려왔단 말이야. 이 안에서 꼼짝 못하고 나만 생각하고 있을 테니까 말이야. 안 그래?
이야, 그 자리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태워준 언니한테 고맙다는 인사는 못하고 그
맺게 됨을.